오늘은 민수기 십삼 장 말씀과 신명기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바란 광야 가데스에서 있었던 사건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모세의 지도를 따라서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내산에서 십계명과 성막 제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곳에서 약 십 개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체류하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훈련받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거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지 약 이 년 이 개월 이십 일 만에 시내산을 떠나서 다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한 행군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도착하게 된 곳이 바로 바란 광야에 있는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가데스 바네아는 거룩한 곳, 거룩한 땅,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나이 반도 북동쪽 브엘세바로부터 남쪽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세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곧바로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가나안 땅에 먼저 정탐꾼을 파송하기로 전격적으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각 지파당 한 명씩 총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파송하게 되는데, 그 중에는 우리가 잘 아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정탐꾼 파송 문제는 결론적으로 이스라엘의 사십 년 광야길의 원인을 제공하는 굉장히 불행한 사건이 됩니다. 어, 민수기 십삼 장과 삼십이 장, 신명기 일 장, 여호수아 십사 장, 그리고 신약 성경 곳곳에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파송 사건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정탐꾼 파송 문제가 결론적으로 이스라엘의 사십 년 광야길의 원인을 제공하는 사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 곳곳을 정탐한 후에 복귀한 정탐꾼들은 세 가지 면에서 일치된 보고를 합니다. 첫째, 가나안 땅은 비옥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둘째, 석류와 무화과 등 각종 과일과 열매가 매우 크고 어, 풍성하다. 셋째, 그 땅 주민은 강성하고 성읍은 견고하며 아낙 자손이 거주하고 있다.
어, 이런 세 가지 공통된 보고를 볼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이 얼마나 기름지고 풍요하고 그리고 번성한 땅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탐꾼 중에 열 명은 매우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부정적인 정탐꾼들의 보고를 받은 백성들은 그만 두려움에 사로잡혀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고통스러운 광야 사십 년의 훈련을 시작하게 되는데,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한 그 날수에 일 년씩을 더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질 수 있는 훈련을 혹독하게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의 보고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사실이 아니라 그 사실에 대한 해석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에 집착해서 두려워한 것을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아, 신명기 일 장 삼십이 절 말씀 보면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모세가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같은 상황이라도 믿음을 가지고 그 문제를 바라보고 또 그 문제에 대한 태도와 방향을 결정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상황이 놓여 있든지 우리는 그 문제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판단하고 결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모든 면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태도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으로 여겨질 수가 있고, 적극적이고 어, 긍정적인 태도는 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어, 나타내고 보여줄 수 있는 삶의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문제를 대하든지 간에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어, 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모든 면에 있어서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아, 믿음이 없는 부정적인 태도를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멸시하는 것으로 여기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수많은 기적과 표적으로 인도해 오셨습니다. 홍해를 가르셨고 애굽의 군대를 물리치셨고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하셨으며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주린 배를 채워 주셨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들을 친히 인도해 가고 있는 광경을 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 어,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항상 함께 하셨고 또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 싸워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라고 하는 것은 어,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든지 아니면 자신들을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표시였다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이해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수없이 많은 문제들, 우리의 능력을 능가하는 많은 문제들이 놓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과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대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라고 하신 그 분명한 약속 때문입니다. 인생의 문제는 결국은 믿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믿음대로 역사하시고 모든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마음가짐과 하나님의 자녀다운 태도와 하나님의 자녀다운 적극성을 가지고 모든 문제에 임해야 합니다. 본문 신명기 일 장 말씀에는 우리가 모든 면에서 믿음을 가져야 할 분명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얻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말씀을 읽어보면 어, 하나님은 어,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우리의 어, 내일, 우리의 미래의 모든 것까지 하나님은 다 계획하시고 또 준비하시고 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삼십일 절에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안전하게 살아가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친히 계획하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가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보장이 없는 것처럼 현실의 문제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에 사로잡혀 살아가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지도자들이 갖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주민들을 두려워하거나 또 그것들을 피하면 안 된다라고 계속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민수기 십사 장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보면 어, 여호수아와 갈렙의 담대한 믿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어, 두려움에 사로잡혀 울부짖는 백성들 어, 앞에 나와서 자신들의 옷을 찢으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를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을 뿐만 아니라 아낙 자손들과 같은 가나안의 모든 백성들을 다 물리치고 결국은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 속에서는 그렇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역량을 우리가 가져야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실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충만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또 하나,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아야 하고 또 그 땅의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담대하게 믿음으로 맞서 나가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우리 앞에 어려운, 어렵고 곤란한 문제가 있더라도, 그리고 또 강한 대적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우리가 의심 없이 믿어야 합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은 팔이 안으로 굽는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품으시고 안으시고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사람이 다 팔이 안으로 굽지 않습니까? 아, 기왕이면 믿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또 안전하게 인도하신 것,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편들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을 세상 속에서 편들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여러 가지 문제와 그리고 장애를 돌파해서 마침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풍성하고 기름진 축복의 세계를 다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모범을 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나약한 모습을 벗어버리게 하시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믿음과 삶의 태도를 가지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상황을 주저함 없이 돌파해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